근데 그 소리를 한 번.
와, 나 이 판 잘했다.
음.
그래, 잘했다, 새끼야.
와, 손 떨린다.
<laughs>
손 떨린대.
나 밥 많이 먹어야지.
김치찌개?
언니가 김치찌개 해줬는데 엄청 맛있어. 이따 밥 다 되면 밥 엄청 많이 먹어야지.
<laughs> 애도 아니고 씨. 밥 많이 먹어야지.
밥 많이 먹어야지.
거기 아니야! 돌대가리 빠가사리야. 너 어디가?
내가 아니라니까.
나 여기 가본다.
오른쪽이야. 가지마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야야야! 그 다리 끊어진 다리야, 이 개새끼야! 어디가 피어야?
여기 끊어져, 다리?
아니, 쫓아가, 쫓아, 따라가, 따라가. 나 그럼 여기로 갈래, 그냥.
여긴데?
뭐야, 다리 가면 안 되나며.
너 다리 건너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, 가, 아니야, 가, 더 건너가도 돼.
아니, 여...
네, 그 데미지 안 입어, 건너가.
어어어어어어어어어!
병신.
뭐?
오, 진짜야.
야, 엔티보 이거 들어.
야, 니가 들어 이거.
<laughs>
어, 그거 나 죽어. 이거 니가 들어. 야, 빨리.
존나 무겁다고. 사십일 킬로그램야. 뛰어댕기지가 않아. 아니, 들어. 아, 버릴게 이거.
아니 여기 여기 물 앞에 냅둬 말면.
이건 뭐냐? 피클병?
아, 나 눈 마주쳤어.
어디? 뭐, 뭐 어디 어디 뭐 뭐.
여기, 여기. 브레, 브레컨이랑 눈 마주쳤어.
야, 같이 잡아.
뭐.
뭐야? 뭐야, 얘네?
가자. 뭐야? 여기 뭐, 여기, 여기 그거 있지 않냐? 브레, 브레컨?
바로네. 바로, 바로 인데?
그래?
어.
뭐야?
그거 진짜해, 진짜해. 위에 있는 생물이면 그건데?
김영?
그,
야, 우리 왔었어.
어.
누나, 여기, 여기 왔었어, 우리가. 여기도 우리 왔었는데? 우리 여기 털고 왔는데?
없는데?
돈 없었어?
어,
어.
어, 문 없었어.
없는데?
다 털었는데?
여기로 가야 될 듯?
여기 안 갔다.
희아야, 손전등 좀.
막혔다.
발소리.
이렇게!
어디?
정문이.
야, 뭐야, 저기 건너편 끝에. 엄청 멀리, 엄청 멀리. 우각, 우각 중. 봤어, 방금? 누나?
봤어.
막혔다, 이거. 일로 가야 된다.
저, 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?
저거 근데 한두 명 죽을걸?
아, 좆됐다.
여긴가?
총 있으면 한 방인데. 총을 누가 유리로
우와, 놀래라, 씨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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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 때려!
어, 씨발!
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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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 아, 잡아줘, 이거 잡아줘, 이거 잡아줘, 이거 잡아줘, 잡아줘, 때려, 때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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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?
이거 시야 개 많이 가려.
나, 나, 나 개딸피야.
<laughs> 개웃기네, 야.
나 개딸피야, 지금.
나 죽어, 나 죽어!
우와! 또, 또!
우와!
어.
잡았어?
잡았겠냐고.
아! 와, 좆됐다, 이거. 열리다 죽었다, 이거. 어떡하냐?
어, 뭔데? 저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야야야. 나 모르, 나 모르겠는데, 이거?
어, 씨발, 뭐야? 야, 후레쉬 붙여봐.
아, 아니, 아니, <laughs> 씨발아. 아니, 어떻게?
아, 일단 째자. 우리, 우- 우리라도 저거 일단 옮긴 거.
어떡하라고? 그냥 가야,
길 어디야? 후레쉬 해봐.
어,
오더 해봐, 오더 해봐.
<laughs> 어디야, 씨발. 어, 막혀있네.
오더 해봐, 어디야, 씨발.
여긴가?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뭐야, 뭐야, 사운드, 사운드. 야, 빨리 가지마! 무서우니까, 씨.
여기 아니야?
천천히 가. 어, 씨발.
야, 야, 잡아, 잡아.
아, 못 잡아, 못 잡아. 피 없어. 아, 피는 있는데 무서워.
삼겹살 여기, 아, 여기. 야, 어디야, 여기 안, 야, 우리 안 왔던 곳이야, 여기.
오더 해봐. 뭐야?
어떻게?
아, 일단, 천천히 가봐. 일단 오른쪽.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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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형! 아, 형, 아, 형, 씨발!
어, 이 아직 한 대 때렸네. 어, 어,
야,
아, 좋겠다 이거.
저렇게 먹힐 때 삽 있는 사람이 그냥 총 다섯 대만 때리면 되거든?
아, 그래?
뭐 보인다고 도망가지 좀 마. 이 쫄보 새끼들아. 아니면 너 간이 콩알만해?
어.
<laughs> 어,
아!
<laughs>
숨어 있는 거 봐. <laughs>
죽었다.
뭐야, 씨발.
죽었다.
아.
아니, 윤성이 형 좀 도와주라고. 먹혔을 때 다섯 대만 때리면 죽는다고.
어떻게 도와주냐고, 이 새끼야.
다섯 대만 죽으면.
없는, 답이 없는데 어떻게 도와주냐고.
아니, 그래서 내가 아까 그 표지판 들으라고 했잖아.
아, 그건 냅둬야지.
<laughs> 말면 내리갈고 뭐임?
문 앞에다가.
말면 내리갈고 뭐임?
아니, 문 앞에 냅둬야지 말고 그냥 개어치지 말고 그거 어떻게 들고 다니냐고.
그걸로 때리면 삽이랑 데미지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, 무겁잖아. 그 십이야, 십 킬로그램.
아, 그래?
맞아. 조금 더 무거워, 삽보다.
아니, 아, 그 어그로 형이 끌었어야지, 그러면.
삽 두 개, 세 개, 다섯 시?
아, 쟤한테 물리면 바사야?
어, 바사야. 그래서 쟤 물릴 때 그냥 주변 애들이 존나 때려주면 돼.
에라이?
아, 혼자,
어차피 그 이미 잡힌 애는 죽어. 어차피 죽어.
그러면 만약에 한 명 물렸어.
에휴.
그럼 한 명만 살아있어도 쟤 잡을 수 있어. 다섯 대 바로 때리면?
어.
음. 머리 판정 있지, 이거.
머리 판정.
삽 백 개
<laughs> 그,
우리 이거 할 사람 채울 수 있어?
채웠어.
어, 채울 수 있어. <laughs> 분주한 거 봐라, 이 귀요미 새끼들.
바뀌었어, 뭐야.
개무거워. 우와, 이 형님 지대로 끼셨다.
혼자서 맞네?
아, 얘는 존나 웃기네, 진짜.
어.
아, 씨. 아, 왜 때리냐고.
빠라라라라 따라라 따따라라라
밥이 되면 먹어.
아, 씨발, 너, 애누나 총 좀 줘봐. 아, 총. 아, 아까 제가 죽어서, 인티브가 죽어서 없지.
르르르.